2023년 시무식도 사회로 함께했던 저로서는 감회가 더 남다른 것 같습니다. 채움에셋 김신옥 팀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 입장이 끝날 때까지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너무 축하드립니다. 작년 한 해 동안 recruiting 열심히 해주시고 본인 업적도 꾸준히 활동해 주셨습니다.
제가 본부장으로 승격을 받은 거에 대한 기쁨과 영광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저를 양육해주신 우리 아버지 이근수 본부장님 감사합니다. 아빠, 저 지점장 됐어요.
지속적인 관리, 교육, 전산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부진을 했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.
소감이 사실 뭐 지점장을 내가 해야겠다 하고 막 일부러 recruiting 하진 않았거든요. 그냥 주변에서 저를 보고 와줬고 인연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업적이 분명히 이제 돼야 되잖아요. 조건이. 뭐 recruiting도 돼야 되고 업적도 돼야 되긴 하는데 업적 또한 내가 타이틀을 따야지 하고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재밌게 재밌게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꾸준하게 일을. 그러다 보니 주변에서 이제 저를 보고 아, 저 사람은 저렇게 일을 열심히 즐겁게 하는구나. 나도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? 그 에너지를 좀 같이 나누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제가 고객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다 보면 담당자가 없다, 그만뒀다, 담당자가 누군지도 모른다. 그게 아니면은 지인이, 뭐 아는 사람이, 가족이, 친구가 보험회사 들어갔다, 이거 하나만 좀 가입해줘, 이런 식으로 가입했는데 또 그만두고 다른 회사로 옮겼는데 다시 이거 해줘, 이런 식의 가입만 하셨던 분들이 너무 많고 관리를 받으신 게 아니고 영업을 당하신 거죠. 그런 분들은. 이제 그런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 게 뭐 담당자가 계속 바뀌고 없어지고 하는 거에 대한 갈증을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, 제가 이제 지점장 승격을 받으면서 첫 번째로 이제 좋은 건 뭐냐면 저를 믿고 소중한 금융 자산을 맡겨주신 고객분들한테 그리고 열심히 꾸준하게 이렇게 성장을 하고 계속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요. 우리 둘째가요, 맨날 전화하면 엄마 언제 와? 이거를 혼자 어느 날 듣는데 되게 가슴이 먹먹하면서 느낌이 묘하더라고요. 잠깐
써니 베이비.
엄마, 엄마 언제 와?
어야. 엄마 지금 이제 갈게. 일 끝났어. 여보세요?
엄마 언제 와?
써니 베이비.
엄마 언제 와?
엄마 오늘 지금 일 아직 마무리가 안 돼서 일 마무리하는 대로 빨리 갈 건데.
어.
이모랑 이모가 사온 그거 떡갈비 그거 함박스테이크랑 밥 먹고 있어?
응, 그럼 올 거야?
응, 그럼 가지 먹어.
베이비.
엄마, 엄마 지금 어디야?
여보세요?
엄마, 내가 아까 전화했고 이모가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전화했고 내가 지금 세 번째로 전화한 건데 언제 올 거야?
써니 베이비.
엄마 왜 안 와? 7시 지났어.
맨날 엄마 기다리고 막 이게 너무나 가슴 아프고 일하고 뭐 이런 건 너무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데 엄마 김신옥으로서는 너무 이 부분이 미안하죠. 엄마 맨날 언제 오냐고, 엄마는 집에서 일만 하고. 그래서 늘 가슴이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요. <laughs> 그래서 그게 딜레마예요. 사실 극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스스로의 어떤 마인드 컨트롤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내가 이제 스스로 조금 합리화처럼 그냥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이 조금 느슨할 때는 조금 조절이 가능할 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최대한 이렇게 아이들한테 시간을 보내주려고 하는데 이게 루틴이 아니다 보니까 또 딜레마인 것 같아요. 극복은 안 될 거. 근데 우리 폴도 좀 소개를 해줬으면 좋겠어. 저한테는 첫째 아이거든요. 폴, 반려견. 14살에 당뇨로 많이 아팠고 합병증도 굉장히 많았고 많이 힘들었는데 엄마만 기다리다가 그냥 나이를 먹은 것 같아요. 산책도 못 해주고 제대로 된 케어도 안 되고, 마음은 뭐 사랑하는 마음이야. 뭐 그건 당연한 거고 사랑하는 마음을 뭐 100, 200 뭐 이렇게 퍼주었어도 근데 그게 엄마를 기다리면서 폴이 얼마나 힘들었을지. 그래서 전 아직도 이렇게 폴을 못 잊겠고, 폴 생각하면 말이 <laughs> 안 이어지고 너무 보고 싶고 미안하고 그래요. 작년에는요, 일을 하면서 되게 바쁘고 막 열심히 막 너무 막 달리기만 너무 했던 것 같은데, 그러면서 이제 제가 느끼는 게 이렇게 일거리가 많고 바쁘고 뭐 힘들다라는 거는 살아있음의 뭐 증거다 뭐 이런, 약간 저는 저를 좀 이렇게 괴롭히며 너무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이제 너무 이렇게 일에 욕심을 부리지 않고 조금 저를 다독일 수 있는, 작년에까지는 저를 너무 채찍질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 좀 이렇게 보상도 좀 해주고 저를 위한 시간을 갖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, 시기적으로 그때 폴이 헤어지고 이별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아픈 기억이었을 때였기도 했고, 그리고 둘째 아이는 어려서 자꾸 엄마를 찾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그냥 그래서 얘기를 했었는데, 나중에 보니까 우리 연수 얘기만 쏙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연수가 굉장히 속상할 것 같아서 우리 연수 한번 짚고 싶어요. <laughs> 연수가 우리 집에 굉장히 큰 중심을 잡고 있는 아이거든요. 모든 분위기가 연수에 의해서 흘러가기도 하고, 둘째 연서가 굉장히 똑똑하거든요. 사실 이 아이가 습득도 빠르고 똑똑한데 그게 바로 다 언니 역할을 받아서 언니한테 많이 배우고 언니로 인해서 경험을 많이 하게 되고 또 언니가 리드를 너무 잘하고 해서 엄마가 일을 하고 있는 사이에도 동생 잘 케어하고 같이 좀 챙기고 하는 연수의 역할이 없었더라면 엄마는 이렇게 일을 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연수 정말 고맙고 일하는 엄마 기다려줘서 고맙고 잘 지내줘서 정말 너무 고맙다. 이름을 지을 때 이름 자체의 뜻을 제가 넣은 게 뭐냐면 이을연의 물수, 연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정말 많은 사람들과 즐겁게 살아가는 연수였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1년이 지나서 그 영상을 <laughs> 봤는데 와, 너무 까마득한 거예요. 제가 한 얘기가. 아, 맞아. 내가 이런 계획을 했었고 이런 말을 했었지. 이런 심정이었었지라는 거를 그 영상을 보면서 제가 까먹고 있던 거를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런데 말하는 거는 다짐은 너무 쉬운데 지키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말한 것처럼 지내왔는지 제가 제 자신을 평가를 할 때 1에서 10이라고 하면 점수를 4점밖에 못 줄 것 같아요. 4점. 매번 열심히 치열하고 즐겁게 지내긴 했으나 조금 여유를 갖는다라는 거는 저에게 아직도 좀 어려운 얘기인 것 같고, 저희가 캠핑카가 있는데 일부러 아이들 때문에 제가 구비를 했는데 1년에 우리 아이들과 캠핑을 간 게 정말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거예요. 캠핑도 제대로 가지 못했고 그 말했던 여유는 찾지 못했던 것 같아서 또다시 다짐합니다. 올해도 조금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어요. 제 자신 스스로. 저희 동화본부는 서울, 부산, 서산, 대전 포함해서 전국에서 업적 1위를 달성을 하게 되었는데요.
어쨌든 저 혼자 일궈낸 업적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본부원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저의 최측근 제 바로 옆에서 저를 대신해서 많이 도와주시는 저희 김신옥 지점장님 그리고 박정아 지점장님, 이 두 지점장님이 저를 대신해서 또 이제 해당 팀원들 관리를 해주시면서 본인들 업적을 또 하고 계시는데, 이게 지점장이라는 자리가 쉽지 않아요, 이게. 그래서 이제 본인의 업적도 해야 되지만 자기들을 이제 바라보고 따라와준 팀원들 관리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 업적, 팀원 관리 잘해서 또 이런 좋은 결과 만들어주신 두 지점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일하면서 처음으로 해직건이 나왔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이었는데 제 자켓까지 빌려 입으면서까지 해지를 받으러 보령까지 가주셨던 우리 김신옥 지점장님. 그때 정말 가족 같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
갈 길을 헤매고 야생마처럼 널뛰고 다닐 때 똑바로 해라. <laughs> 저의 방향성을 잘 잡아주신 저희 본부장님 아빠처럼 저희 또 다른 가족이시고요. 또 엄마처럼 자기의 일보다 저의 일을 더 우선순위로 해줬던 우리 김신옥.
어지럽고 왔네. 저희는 항상 마인드가 거의 비슷해요. 저희 직원들은 거의 비슷한 성향끼리 이렇게 끼리끼리 모인다라는 말이 있죠. 그래서 그렇지 저희는 성향이 다 비슷해서 정말 서로의 발전과 성장을 응원을 하고 아끼지 않아요. 그거는 신입 직원이 이렇게 지점장님이나 본부장님이나 뭐 선임 팀장님들한테도 줄 수 있는 에너지고, 꼭 선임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신입 팀장님한테만 주는 에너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서로 주고받고 하다 보니까 일을 정말 즐겁게 재미있게 다 같이 공유를 하면서 하기 때문에 즐거운 분위기에서 또 1위를 할 수 있어서 저는 그게 더 뜻깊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식구가 또 늘었어요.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 같은데 제 목표는 일을 하고 싶어하고 돈을 벌고 싶어 하시는 분 같이 이렇게 일을 하고 싶은데 1년 안에 2명을 더 영입해서 전업주부로 경력이 단절된 과거의 김신옥처럼 혹시 그런 분이 있다라고 하면 끌어내주고 싶고, 어쨌건 이 행복을, 이 즐거움을 같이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에 인원을 2명 정도를 더 충원하고자 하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시간이 생기면 해야지 하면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랑 일주일에 한 번 아이들 등교, 하교 다 맞이하고 저녁도 같이 앉아서 먹을 수 있게 일주일에 하루는 온전히 빼서 아이들하고 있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. 아이들하고 약속을 했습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생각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고민을 지금은 할 때가 아니고 그냥 던져라, 해라, 오셔라. <laughs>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한국보험금융 채움에셋 동화본부의 김신옥 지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